엄마!
내 아들 우변 대낮부터 술판이야?
이거 그냥 게임이에요.
요즘 것들은 이렇게 사니?
어머니 안녕하세요.
어머나, 사라냐? 더 예뻐졌네. 피부도 어쩜. 어머, 매끄러운 거 봐.
뭐지? 나사라를 안 해?
근데 여긴 어쩐 일이야?
아니, 우리 우 변호사님 요즘 좀 힘든 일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주말이라 한번 챙겨드리러 왔어요.
음, 자상하기도 하지. 맏며느리감으로 딱인데.
아, 진짜.
아휴, 골반도 좋고.
근데 연락도 없이 어쩐 일이세요?
내 아들 집에 오는데 허락받아야 하니. 아참, 지난번에 왕탕님 티켓 너무 고마웠다.
아, 아, 그 티켓이요?
전현이 내가 해드린 걸 지가 생색을 내네?
그나저나 점심은 먹었니?
이런 게 시집살이야, 이년아.
괜찮아? 아, 조심 좀 하지.
나와라, 내가 하마.
괜찮아요, 어머니. 제가
아, 밴드 붙여. 이거 피 떨어진다, 야.
손가락 저래서 뭘 하겠니? 오늘 밥은 내가 쏜다.
엄마, 나 갈비 먹고 싶어요, 갈비.
아유, 우리 아들 갈비 먹고 싶었어? 소갈비로 먹자.
음.
미래야, 깨진 거 치우고 넌 쉬어라.
어머니, 갈비 먹으러 가요.
어, 그래 그래, 가자.
음. 와, 신난다. 어머니, 저기 사거리에 엄청 맛있는 갈비집 생겼대요.
진짜 전현이 씨.